나한텐 그렇게 안 보여서 말이야.
아니야, 그렇지 않아.
왠지 지금 너 말이야. 엄청 재미없다군냥. 처음 만났을 때 테크놀로지만 자랑하는 오로라가 진짜 엄청나게 싫었어. 그래도 너의 프리매직은 좋다고 생각했다군냥.
어,
난 매직에 자부심이 있어. 너도 테크놀로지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잖아. 그러니까 인정했었던 거라군냥. 지금의 넌 그게 느껴지지 않았냥.
친구 사이니까.
난 아니야. 어? 나는 친구가 아니야. 나는 둘의 프리매직의 매직을 캐고 있어. 나는 스파이야. 친구 사이가 아니라. 근데 왜, 왜 눈물이 나지? 그런데 너희들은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고 이걸로 듀오는 끝이야. 거짓말하는 나 같은 애랑 듀오라면 분명.